보자. 기본정석 미적분. 오늘 1단원 나갈 거야. 이제 수열의 극한. 얘는 일반항 n분의 1이네. 일반항이 이거. 일반항이 요거. 일반항이 마이너스 1의 n제곱. 일반항이 요거. 여기에서 n이 무한대로 가면 n분의 1은 0으로 가겠네. 2n-1은 무한대로 갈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고, 얘는 n이 홀수면 마이너스 1이고 n이 짝수면 1이겠네. 여기서 n이 홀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n이 짝수면 무한대로 가겠네. 여기에서 일반항이 일정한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건 얘밖에 없네. 일정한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잖아. 이렇게 두 개면 안 돼. 일정한 값 하나에 가까워져야 돼. 이때 얘를 수렴한다고 표현해. 알겠지? 그리고 요 값을 극한값 줄여서 극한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이 나머지 네 개는 뭐냐? 발산이라고. 알겠어? 얘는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 그리고 요런 건 진동이라고. 얘는 수렴 아니야. 알겠지? 수렴하려면 일정한 하나의 값에 가까워져야 되고 그 일정한 값을 극한값, 줄여서 극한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지? 지운다. 몇 쪽이냐면 9쪽 펴봐. 9쪽. 9페이지 맨 밑에 박스 봐봐. 맨 밑에 박스.
거기서 뭐라고 돼 있어? AN이 알파로, AN이 알파로, BN이 베타로 수렴하고 있지. 그럼 KAN은 K 알파로, AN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BN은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고, 곱하기는 곱하기로. 4번 별표. 4번. 4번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은 베타분의 알파로 수렴하거든? 이때 여기에서 bn도 0이 아니고 베타도 0이 아니다. 이 조건 중요하다. 이거. 이 조건이 아주 중요한데, 중요한 이유는 연습 문제 풀 때 나와. 알겠지? 뒤로 넘어가. 보기 1번은 풀어봐. 그 다음 10페이지 맨 밑에. 지운다 이거? 10페이지 맨 밑에 보면 수열 AN, BN, PN에 대하여 AN보다 얘보다 얘가 크거나 같으면 얘 극한값보다 얘 극한값이 크거나 같겠지. 2번 AN, PN, BN 순인데 얘 극한값도 알파고 얘 극한값도 알파면 얘 극한값도 알파겠지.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 샌드위치 정리라고 한다고 했어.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으니까. 이해하지? 그리고 거기 10쪽 맨 밑에다 이것 좀 적어놔. AN이 BN보다 작으면 AN이 BN보다 작을 때 얘 극한값이 알파고 얘 극한값이 베타면 여기에 등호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적어놔. 알겠지? 이유는 뭐냐면 얘가 만약에 n분의 1이고 얘가 만약에 n분의 2면 얘보다 얘가 무조건 크잖아. 하지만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지. 얘 극한값도 0이고 얘 극한값도 0이잖아. 알겠어? 예전에 수학도 할 때도 계속 설명했던 건데 다시 잘 들어봐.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은 0으로 가까워지지. 얘가 0으로 가까워지긴 하지만 0이 될 수 있어? 0이 될 수는 없어. 다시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0으로 한없이 가까워질 뿐이지 0이 될 수는 없어. 우리가 그래프에서 요것처럼 우리가 y는 x분의 1 그래프가 있는데 x가 아무리 커져도 x축하고 만나지 않잖아. 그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을 0이라고 쓰는데 그럼 이 0은 진짜 0이냐 가짜 0이냐? 진짜 0이냐 가짜 0이냐? 진짜 0이야. 왜? 그렇게 정의한다고 했잖아. 이유가 얘가 진짜 0으로 가까워질 뿐이지만, 다시 얘가 진짜 0으로 가까워질 뿐이지 0이 될 순 없잖아? 근데 지금 진짜 0으로 가까워지고 있지. 수직선상에서 진짜 0으로 계속 가까워지고 있잖아. 얘하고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때 이 진짜 0을 극한이라고 한 거야. 다시 한번. 진짜 0으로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으면 그 진짜 0을 극한이라고 한 거야. 가까워지고 있는 그 값. 여러 번 얘기해서 알겠지? 다시 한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0으로 가까워지고 얘도 0으로 가까워져. 알겠어? 어쨌든 그래도 얘가 얘보다는 2배 크단 말이야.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의 극한값도 진짜 0. 얘의 극한값도 진짜 0. 그래서 같아질 수 있다는 거야. 모르겠으면 수요일날 다시 물어봐. 뒤로 넘어가서 1-1번 적어놔. 뭐 내용 다 적어놔. 보자. 1-1번. 1-1번 여기 위에 빨간색 정석 있잖아. 그다음 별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유리수의 극한은 거기다 줄쳐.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뭔 소리냐? 분모의 최고차항이 2차잖아. 그럼 2차로 나눠. 2차로 나누면 3 플러스 n분의 2, n제곱분의 1, 2 마이너스 n분의 3. n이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가겠네. 답은 3분의 2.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면 돼. 2번. limit 생략할게. 최고차항이 n이니까 n으로 나누면 1 0되고 얘는 2로 가는, 얘는 2인데 얘가 무한대니까 무한대로 가겠네. 3번. 최고차항이 3차니까 3차로 나누면 0, 0, 0이니까 0으로 가겠네. 이해가지? 4번은 로그에서 빼기는 나누기니까 로그 1로 갈 거 아니야? 답은 0 나오겠네. 간단하지? 뒤로 넘어가. 지울게 이거. 1-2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생략할게. n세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n제곱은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고 3차잖아. 알겠어? 그럼 분자분모를 3차로 나누면 어떻게 돼? 어차피 얘는 0으로 갈 거고 여기 1 나올 거고 3차항의 계수가 뭐야? 6분의 2잖아. 그래서 답은 3분의 1. 이해가지? 분자분모를 3차로 나누면 6분의 2가 나온 거야. 그 다음에 2번. 이거 풀 때 거기 답에서 시그마 쓰잖아. 시그마 안 쓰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시그마 쓰자. 얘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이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이렇게 된다. 그럼 분모는 어떻게 돼? n에다가 2분의 1에 n 플러스 1이고 분자는 6분의 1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뒤에 있는 건 2분의 1에 n 플러스 1. 3차네? 3차인데 최고차항 2분의 1이고 얘는 2차니까 지우고 3차인데 최고차항 6분의 2네? 계산하면 답 나와. 알겠지? 지운다. 1-3번 루트가 나왔는데 빼기네. 여기에다가 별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무리수는 유리화한다. 1번 1분의 루트 n 플러스 2 빼기 루트 n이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루트가 나왔으니까 유리화하는 거야.
그럼 분모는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 분자는 2네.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분의 2니까 0으로 가겠네. 이해가지? 2번. 얘도 유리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분모는 분자는 뭐야? 요거에서 n제곱 빼주면 n이네. 지금 여기서 얘는 2차지만 루트가 있으면 1차라고 보는 거야. 1차. 분자분모를 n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n으로 나누면 쉬운 거부터 여기 1 나오고 얘도 1 나오는 거. 얘는 야, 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 뭐로 들어가? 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 n제곱으로 들어가잖아. 요 n제곱으로 들어가니까 1 더하기 1분의 1. 이해갔지? 3번 별표. 3번은 최고차항으로 묶는 거야. n세제곱으로. 외워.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어차피 얘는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나오는 거야. 알겠지? 뒤로 넘어가 1-4번. 지울게 이거. 이제 읽어봐라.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에서 AN이 n 플러스 1 사이다. 내 SN이 수열의 합이야. n제곱분의 SN. 네, 극한을 구하여라. A1은 1에서 2 사이네. A2는 2다. A2는 2에서 3 사이네. AN은 n에서 다 더해. 얘 다 더하면 여기다 쓰자. 2분의 n에 n 플러스 1. 가운데 다 더하면 SN. n에다 더하면 2분의 등차 수열이잖아. 항의 개수는 n개. 처음이랑 끝이랑 더하면 n 플러스 3. 근데 문제에서 n제곱분의 sn 구하라고 했잖아. 얘를 n제곱으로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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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 뭐로 가?
n제곱. n제곱의 계수가 2분의 1이니까 얘 2분의 1로 가겠네. 얘는 n제곱. n제곱의 계수가 2분의 1이니까 얘도 2분의 1. 그럼 이 가운데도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2분의 1. 답은 2분의 1이야. 지운다 이거? 그럼 등비수열의 식 한번 보자. 15. 첫째 항이 R이고 공비가 첫째 항도 R, 공비도 R이면 이렇게 되겠네. 일반항이 이거잖아. 여기서 n을 무한대로 보낼 건데, 응? R이 1보다 크면 어떻게 돼? 예를 들어 R이 2야. 2n제곱. 무한대로 가겠네. R이 1이야. 뭐 1이겠네. 예를 들어 R이 2분의 1이야. 2분의 1을 계속 곱해도 0으로 갈 거고. 예를 들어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뭐 얘 계속 곱해도 0으로 가겠지. 이해가지? 얘는 0으로. R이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의 n제곱. 좀 아까 진동한다고 했잖아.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아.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2야. 처음에 설명했었지? 진동한단 말이야. 수렴하는 경우도 있대. 이때만 수렴하는 거야. 이해가지? 이렇게 5개로 나눠서 설명할 거야. 책에서는 요거 두 개를 보통 합치는데 이게 훨씬 직관적이니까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렇게 풀어. 알았지? 설명도 이렇게 할 거니까. 1-5번 지운다. 1-5의 1번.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지수, 약간 지수, 이렇게 거듭제곱 꼴이잖아. 그러면 분모에서 절대값이 큰 수로 나눈다. 알았지? 그치? 거기다 적어놔. 분수에서 절대값이 큰 수로 나눈다. 얘가 절대값이 제일 크니까 얘로 나눠. 2n제곱.
2n제곱으로 나누면 1, 2분의 루트 3의 n제곱 더하기 1. 얘는 0으로 가고 1로 간다. 분모에서 절대값이 큰 수로 나누는 거야. 2번은 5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 2의 2n 3n 플러스 1. 2번 하는 게야. 그럼 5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 4의 n제곱 더하기 3 곱하기 3의 n제곱. 얘하고 얘 중에 얘가 절대값이 크잖아. 절대값이야, 절대값. 5의 n제곱으로 나누면 1 플러스 5분의 3 n제곱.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0으로 가니까 0으로 간다. 얘가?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5였어. 마이너스 5하고 3 중에서 얘가 절대값이 크잖아. 그럼 분자분모를 마이너스 5의 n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절대값이 큰 수로. 그 다음에 3번. 3번 보자. 5n제곱 마이너스 6n제곱은 5하고 6 중에 얘가 절대값이 크잖아. 이렇게 묶어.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1로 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나오고. 이해 갔지? 그 다음 1-6번. 수열, 일반항이 다음과 같은 수열의 극한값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이다. 근데 r이 마이너스 1은 아니네. 마이너스 1은 아니니까 이렇게 나누면 돼. 마이너스 1 빠지고 이렇게. N이 1보다 크면 얘 무한대 나올 테니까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으로 가겠네. 1 넣으면 이때는 얘 0으로 가니까 1 나올 거고, 이때는 예를 들어 r이 마이너스 2라고 해봐. 그럼 얘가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잖아. 그러면 무한대분의 1도 0으로 가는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도 0으로 가는 거라고. 그럼 어차피 0이야. 그래서 얘는 0. 이때는 0, 이때는 2분의 1, 이때는 1, 이때는 0. 이렇게 나눠라잉. 지울게 이거. 그다음에 2번.
바꿔서 쓰자. 얘도 r이 마이너스 1은 아니에요. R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 R이 1보다 크면 분자분모를 r의 n제곱으로 나눠. R의 n제곱으로 나누면 얘 0으로 가잖아. R이 1이면 0으로 가겠네. 이때 얘가 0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요식 쓰면 돼. 요식. 똑같이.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 0으로 가고 얘 0으로 가니까 똑같이 R 나오겠네. 이해 갔지? 숙제는 17페이지까지랑 18, 19는 다음 시간에 할 거고 17페이지까지랑 연습문제 20페이지 이렇게 해와.